지난주 아버지는 코로나 때문에 예배를 방송으로 드려야 한다며 나한테 유튜브 생방송을 어떻게 하냐고 물어보셨다. 내가 모른다고 했더니 또 소리를 지르시며 버릇없이 그따위로 말하지 말라며 갑자기 너 폰이고 옷이고 다 자기 돈으로 산 거라며 쫓아내버린다고 윽박지르셨다. 그러고는 어떻게든 알아놓으라고 하신다. 대체 문제를 해결하고 싶은 건지 아니면 나한테 화풀이를 하고 싶은 건지. 컴퓨터 잘하는 오빠에게 물어보면 금방 해결될 일인데 나한테 무조건 알아놓으라고 협박을 한다. 난 악의적으로 말하지 않았는데 얼마나 열등감에 쩔어 있었으면 내가 하는 모든 말들이 버릇없고 무시하는 걸로 들릴까? 오죽하면 이모할머니 강아지가 아버지만 보면 짖어대니 개가 사람을 무시한다고 이모할머니가 안 볼 때 발로 차버려야겠다고 말했지. 개한테 열등감 느끼는 사람이라니. 내가 가장 혐오하는 사람들의 유전자를 물려받은 이렇게 못나게 태어난 것도 억울한데 더 억울한 건 아무것도 바뀌는 게 없을 거라는 거다. 사람들은 아빠를 믿음이 좋고 올바른 목사님으로 치켜세울 거고 나는 돈도 없고 힘도 없으니 아무 말도 못할 거다. 내가 아무리 예수님께 기도해도 내가 가난한 건 바뀌지 않을 거고 내가 얼굴이 크고 목소리가 굽은 건 바뀌지 않을 거고 내 모공이 크고 손가락이 굵은 건 바뀌지 않을 거다. 절대 인스타 속의 예쁜 친구들처럼 행복해질 수 없을 거고 돈이 많아서 한 달에 몇 번씩이나 배달 음식을 시켜 먹고 옷을 사는 친구들처럼 살 수 없을 거다. 엄마는 술, 담배 안 하는 아버지를 가진 걸 감사하라고 했지만 난 차라리 술 먹고 난동 피우는 아빠가 있었으면 좋겠다. 신고라도 하게. 그리고 사람들의 위로라도 받게. 내 소원은 어머니 아버지가 이혼하는 거다. 집사님들은 내가 엄마 아빠라고 하지 않고 어머니 아버지라는 호칭을 쓴다고 그렇게 칭찬들을 하시는데 사실 그 호칭은 어릴 적 협박에 의해 버릇이 된 거다. 나는 오빠처럼 잘생겨서 고백을 여러 번 받거나 명문대에 갈 일도 없겠지. 최대한 집에서 멀리 가고 싶은데 명문대가 아니면 서울에 있는 대학에 붙어도 안 보내줄 거라는 어머니. 중학교 때 저녁 여섯 시에 집에 들어왔다는 이유로 외출금지를 당하고 옛날 선생님께 택배를 보내러 가는데 내가 죄를 지은 것처럼 누구한테 뭘 보내는지 꼬치꼬치 캐묻더니 대답이 버릇없었다며 못 나가게 한 아버지. 초등학교 삼 학년 때 오빠가 구구단을 못 외우자 외울 때까지 방에서 못 나온다며 감금하고 그걸 교육이라 여겼던 이 집안. 나는 과연 행복해질 수 있을까? 난 내가 겪은 억울함의 십분의 일도 글로 다 풀어내지 못했는데. 예수님 죄송합니다. 제가 하나님의 영광을 가려서요.
목사님도 사람인데 어떻게 죄를 안 짓고 실수를 안 하냐는 어머니 말처럼 누구나 완전할 순 없는데 제가 이렇게 말해버려서요. 내가 육 년이 넘게 강제로 교회 방송실에서 일을 하면서 피피티에 오타했다고 혼나고 잘못 넘겼다고 혼나고 피피티 넘기면서 예배시간 특송 사진까지 나보고 찍으라는 말에 가사 넘겨야 하는데 어떻게 찍냐고 하자 화내면서 무조건 네가 다 찍으라고 협박하고 실수로 까먹으니까 또 소리 지르고 내가 연말에 만드는 교회 동영상을 위해 싼 디카라도 사달라고 하니 절대 안 사주면서 자기 물건은 몇십만 원이 들어도 사고. 아, 너무 억울해. 이젠 어떻게 해도 마음이 풀리지가 않아. 내 인생이 저 사람들 때문에 망해버린 것 같아. 자퇴하고 싶다던 내 말에 내 속에 마귀가 들어갔다면서 금식기도원에 감금하려고 하던 이 집에서 난 어떻게, 어떻게 더 버텨. 병원에서 아이가 잘못했는데 다정하게 다그치는 한 아빠를 보고 나도 모르게 그 아이가 불행해져 버렸으면 좋겠다고 생각해버리는 나는 도대체 어디까지 열등감에 쩔어있고 못나진 걸까? 행복하게 연애하는 커플을 보면 한 명이 바람 피워서 헤어지면 좋겠고 잘 나가는 연예인을 보면 무언가 터져서 당해버렸으면 좋겠고 돈 많은 집 친구를 보면 사업이 망해버렸으면 좋겠다고 생각해. 행복하게 웃는 사람들을 향해 차를 몰고 살인한 사람이 이상한 사람 같지가 않아. 난 결혼도 못하겠지. 분명 결혼하면 내 아기를 학대하고 괴롭힐 거니까. 그리고 매일매일 남편에게 바람피냐고 추궁하고 한 달에 한 번도 안 씻고 방에만 처박혀 있겠지. 위로받기에 너무도 나쁘고 못난 사람이라. 조금이라도 내 모난 인성에 조그만 정당함이라도 부여하고 싶어서 이렇게 주저리 주저리 남겨본다. 이천이십 년 삼월 구일 오 개월 전부터 고민하고 고민해서 정한 내가 죽을 날이었다. 그런데 도저히 너무 두려워서 죽을 수가 없었다. 땅 바닥에 처박히는 게 너무 아플까봐. 예수님을 믿어야 구원받는다고 하지만 항상 교회 일로 폭력을 당하고 이제는 교회 피피티를 밤 열두 시 넘어서 만든다는 이유로 아버지에게 겁박을 당하니 성경 말씀만 봐도 역겨워서 토가 나오려고 한다. 역겹다. 개 역겹다. 난 불교신자가 되고 싶다. 그럼 다음 생이라도 있으니까. 누구는 부자로 살고 천국 가고 누구는 이렇게 예수님께 애원하다가도 결국 자살해서 지옥에 가겠지. 내 방에 카메라가 있는 것 같고 도청장치가 있는 것 같다. 세상이 다 나를 속이면서 지켜보고 있는 것 같다. 눈을 감으면 뭉크의 절규 마냥 하얀 해골들이 날아다니고 수십 명이 알 수 없는 말로 속삭이는 듯한 소리가 계속 맴돈다. 나는 행복할 수 있을까? 아니 조금이라도 무언가를 바꿀 수 있을까?
가족이 정말 따뜻한 단어가 맞을까? 내가 중이병인 걸까? 난 정말 사랑하고 싶고 선교하고 싶고 아픈 사람들을 돕고 살고 싶은데 이젠 창녀가 되고 싶다. 몸이라도 팔면서 사랑받고 싶다. 아무한테나. 근데 뚱뚱하고 못생겨서 그것도 못한다. 진짜 철저하게 고립됐다. 나 천국 갈 수 있을까? 예수님 항상 어디든 계신다면서요. 제발 제 글을 보시고 제 마음 좀 알아주세요. 아버지만 사랑하지 마시고 저도 좀 사랑해주세요. 예수님. 다음 생에서는 한적한 오솔길에 물풀나무로 태어났으면, 들판의 새싹들을 가만히 어루만지는 봄바람으로 태어났으면, 드넓은 바다를 헤엄치는 은빛 연어로 태어났으면.